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오늘은 성신여자대학교 인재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와 숙명여자대학교가 약간 독립적인 명문여성사학의 느낌을 갖고 있다면 성신여자대학교는 조금 더 개방적인 이미지를 많이 갖고 있다고 블로그에 기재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도 이화여자대학교나 숙명여자대학교보다는 성신여자대학교의 합격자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특히 학과에 따라서 지원 범위가 굉장히 넓어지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입결 자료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 오늘은 성신여자대학교가 어떤 학교를 지향을 하고 있고 어떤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어떤 인재로 길러내고자 하는지를 중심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신여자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경에 남녀공학으로 전환한다고 총장이 갑자기 오피셜로 말을 해가지고 혼란에 빠졌던 학교이기도 한데, 당시 성신여대에 지원했던 석소장의 제자 중에 한 명은 선생님, 저는 여대를 가고 싶어서 여대를 지원했는데 왜 남녀공학이 되는 걸까요? 물어봤었던 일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거는 항상 매년 나오는 얘기예요. 남고가 뭐 옆에 있는 여고랑 통합된다 이렇게 전설처럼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믿을 만한 건 못 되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죠. 여대의 특성과 분위기상 실현될 가능성은 지극히 낮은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여대가 남녀공학으로 통합이 되면은 입결 상황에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생겨요. 근데 그거는 나중에 진짜 통합이 됐을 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신여자대학교 같은 경우는 천구백삼십육 년 현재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이숙종 여사가 설립한 성신여학교를 전신으로 두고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에 설립된 성신여학교는 천구백사십사 년 지금의 성신여자대학교가 위치해 있는 성북구로 이전을 하였고, 천구백육십삼 년에 성신여자실업초급대학으로의 개편과 더불어 대학기관으로 승격이 됩니다. 이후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성신여자사범대학으로 개편이 됐는데, 여기서 말하는 사범이 우리가 아는 그 사범대 맞습니다. 예를 들면 수학교육과, 물리교육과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칠 년에 성신여자대학으로 교명이 변경되었고, 천구백팔십이 년 현재의 사 년제 여자종합대학교인 성신여자대학교의 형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성신여자사범대학으로서 십 년 가까이 운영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여대의 스타트를 끄는 이화여자대학교를 제외하고는 찾아보기가 어려운 사범대학 전공들이 개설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최상위권 학생들 중에서 사범 계열로 가고 싶어하는 여학생들은 이화여대의 사범 계열에 지원하는 경우가 많고, 중위권 학생들 중에서 선생님이 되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성신여대에 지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수학교육과나 물리교육과 이런 것들이 개설되어 있지는 않고, 대부분의 여대가 인문계열 강세인 것과 마찬가지로 사회교육과, 윤리교육과, 한문교육과, 유아교육과, 교육학과들과 같이 인문 쪽에 초점이 좀 맞춰져 있습니다. 성신학원은 성신유치원, 성신초등학교, 성신여자중학교, 성신여자고등학교, 성신여자대학교까지 총 다섯 개의 학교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성신여자대학교가 위치해 있는 성북구 쪽에 다 포진이 되어 있어요. 간혹 이 성신여자고등학교 출신이면 성신여자대학교에서 좀 잘 뽑아주나 이런 거를 묻는 친구들이 있는데, 원래 학종에서 같은 학원의 고교라고 해서 우대하는 전형적 요소는 없고요.
면접 갔을 때 조금 더 지원 동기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아, 성신여자대학교에는 어떻게 지원하게 됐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아, 제가 사실 이제 성신여자중학교와 성신여자고등학교를 나와서 성신여대를 굉장히 오랫동안 보고 살아왔는데 대학교까지 연결이 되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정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조금 대외적인 이미지랑 대내적인 이미지랑 다른 학교예요. 여기 보면 나와 있는데 대학의 설립자인 이숙중 여사가 친일 인명 사전에 등록된 인물이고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총장으로 일했던 심화진 총장의 경우에는 비리 의혹으로 굉장히 논란이 있었고 이천십오 년경에는 <laughs> 이 총장의 비리 진상을 규명하기 위해서 나섰던 학생의 학생들이 학교 측에서 이제 무기정학의 처분을 받았어요. 학교 측에서 까불지 말라고 한 건데 이 학생들이 무기정학 처분을 받은 게 굉장히 억울해서 학교 측에 소송을 거는 사건들이 벌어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굉장히 시끄러운 사건들이 많았는데 언론에는 그렇게 알려져 있지 않은 학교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수험생 입장에서 알아야 될 사항은 아니지만 동국대학교와 마찬가지로 대외적인 이미지와 대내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다른 학교 중 하나라는 사실을 알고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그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서남대학교와 마찬가지로 총장 및 이사진의 비리로 인하여 든든해 보였던 사립대학이 부실화 과정을 거쳐서 공중분해되는 사례도 몇 개 있었으니까 이런 거는 지원하기 이전에 티엠아이 수준으로 알고 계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성신여자대학교의 교육 이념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정성되고 믿음직하게 성신, 새로운 지식을 넓고 깊게, 지신, 스스로 움직여 자기 힘으로 자동. 그런데 이 세 가지 교육 목표 중에 성신은 말 그대로 대학교 이름이니까 그렇다 치고 지신과 자동 이렇게 두 개가 남는데 그 중에서도 성신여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활용할 만한 요소는 바로 이 자동, 스스로 움직여 자기 힘으로라는 교육 이념이라고 석소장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화여대와 숙명여대가 약간 여대 좀 대장급, 부대장급 이런 느낌으로 국내 여성의 교육 환경 향상을 위해서 주도적이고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느낌이라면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여성교육을 리딩한다는 느낌보다 각 분야에서 알아서 착착착 잘해가는 여성 실무자를 기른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여기 써져 있는데 성신여대 합격한 학생들 같은 경우가 엄청난 내신 성적이나 엄청난 스펙이 아니어도 본인의 분야에서 노력한 경험과 이를 통해 깨달은 인사이트를 자기소개서에 기재해서 합격을 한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정치외교학과에 지원하는 학생인데 난민은 무조건 수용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것만으로 자기소개서를 쓰는 게 아니라 난민을 수용하기 위해 국내에서 필요한 행정적 법적 절차에는 어떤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본인이 느낀 필요성을 따라서 실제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직접 연구해보고 탐구해보고 어떤 점을 개선해야 되는지 보고서를 써보고 이런 식으로 실질적인 활동이 있는 학생이 합격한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자, 성신여자대학교의 인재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와 있죠. 인성, 지성, 감성으로 미래를 이끄는 성신인이라고 나와 있는데 약간 추상적인 워딩이긴 해요. 이렇게 추상적으로 인재상이 구축되어 있는 경우에는 교육 목표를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교육 목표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전인적 교양인, 창의적 전문인, 자율적 실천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나와 있는데 이 교양인과 전문인 같은 경우에는 성신여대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인재상이라기보다는 일반적으로 대학들이면 웬만큼 다 쓰고 있는 인재상이에요. 그래서 이 전인적 교양인과 창의적 전문인을 제외한 나머지 자율적 실천인이 성신여자대학교 학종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신여대는 말 그대로 이념과 철학을 실천으로 옮길 수 있는 학생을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아까 제가 이화여대가 여대 최상위권 대학으로서 종합적으로 되게 다 잘하는 학생을 선호한다고 하면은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발전 가능성이 높은 인재를 선호하는 느낌인데, 이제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념과 가치관을 갖고 활동을 할 수 있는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율적 실천인이라는 인재상이 성신여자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추구하는 인재상 개념이라고 분석을 한 거고요. 자, 자율적 실천인의 정확한 정의는 개인 및 사회 문제를 주도적으로 해결하는 인재라고 공지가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학종에서 보면은 자신이 갖고 있는 문제의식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본 경험이 있는 학생으로 해석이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랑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이 어떤 관념적인 접근을 통해 결론을 내렸다면 이를 확실히 행동으로 증빙할 수 있어야만 성신여자대학교에서 원하는 인재이자 교육이념까지 모두 만족을 시킬 수 있다는 의미와도 같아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성신여자대학교의 인재상인 인성, 지성, 감성으로 미래를 이끄는 성신인을 구성하는 핵심 역량 여섯 가지가 있는데, 글로벌 시민 역량, 소통, 협력 역량 등등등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이 여섯 가지 역량 중에 석소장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거, 성신여자대학교가 갖고 있는 인재상 평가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역량이라고 평가가 가-, 될 가능성이 높은 역량은 세 번째에 있는 지식탐구 역량과 여섯 번째에 있는 자율실천 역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역량들은 다른 대학교에서도 다 찾아볼 수 있는 역량이에요. 글로벌 시민 역량은 세계화 시대 어쩌고 저쩌고 해서 영어 잘하는 학생들 원하고 있고, 소통협력 역량은 다른 학생들과 직접 소통하고 이런 학생들이고, 창의융합 역량은 이공계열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 역량이고, 예술감성 역량은 조금 추상적인 역량이고, 남은 두 가지 인재상 역량을 종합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결과적으로 성신여자대학교 측에서 원하는 것은 본인이 갖고 있는 지식을 탐구활동을 통해 실현시킬 수 있는 역량으로 구체화가 됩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이 학교 생활에서 어떤 활동을 하면서 저는 이런 것도 배우고 저런 것도 배우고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다, 이것까지 자기소개서에 작성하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지식적 의문점과 궁금점들을 단순히 머릿속에만 품는 단계를 넘어서 실질적인 탐구 활동을 통해 해결하고 증명할 수 있어야만 세 가지 인재상 중에 가장 중요한 인재상인 자율적 실천인을 만족을 시킬 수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요약을 조금 드리자면은, 성신여대 교육 이념 중에서는 자율성이 가장 중요하고, 이 자율성을 구축하는 기본적인 역량은 자율실천 역량과 지식탐구 역량이고, 이 두 가지를 융합을 해봤을 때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하는 수험생의 입장에서 해석을 해보면 결국 여러분의 생활기록부의 탐구 활동을 통해서 스스로 궁금증을 해결하고 증명하는 모습이 많이 박혀 있어야 성신여자대학교에 합격할 가능성이 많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성신여자대학교의 인재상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다 보면은 이 인재상을 굳이 참고를 해야 되나 이렇게 묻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인재상이란 거는 자기소개서에 참고해서 나쁠 게 전혀 없는 개념입니다. 선생님, 저는 인재상 참고하지 않고도 좋은 자기소개서 쓸 수 있는데요 라고 생각을 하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서류평가를 하고 면접평가를 했을 때 다른 지원자 동일한 점수를 받았을 때 합부를 결정짓는 요소는 최종적으로 이 학생이 우리 학교에 얼마나 적합한가, 즉 대학에 얼마나 적합한 역량을 지니고 있는지를 평가를 하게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대학에 얼마나 적합한지를 평가를 할 때 사정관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바로 이 인재상 역량이어서 여러분이 나중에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실 때는 인재상을 꼭 참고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자기소개서 사 번 문항에 지원 동기 물을 때 아, 저는 인성, 지성, 감성으로 미래를 이끄는 성신이 되기 위해서 성신여대에 지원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정직하게 어필을 하면 안 되고 이 여섯 가지 역량들을 중심으로 해서 본인이 성신여대에 얼마나 적합한 인재인지를 어필을 해야 된다는 의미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숙명여대의 인재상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